여기는 운남성의 쿤밍입니다. 맞나? 맞아. 오늘은 여기에서 하이난의 하이커우로 갑니다. 아씨, 하이커우 맞나? 맞아. 환승해야 돼서 거기로 갑니다. 가고 싶어서 가는 건 아니고. 아, 너무 얼얼한데? 손소독제 먹은 기분이야. 양치질 뭐하러 하죠? 말아 먹으면 되는데. 이게 맞나? 와, 너무 맵다. 여기 어디야? 쿤밍에 이런 데가 있었어? 왜 몰랐지 난? 돌아다니는 데가 없으니까 몰랐지. 당연한 소리 하고 있네. 빵이다. 하나만 먹을까? 딱 한 개만? 슈크림 3개, 3위안. 돌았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안 먹는 건 인생의 절반 손해다. 절반은 좀 심한가? 30%? 지하철 타러 내려가서 왜 또 이걸 먹고 있느냐? 차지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발 부탁드리는 건 중국 오실 분들은 제발 이거 드셔보세요. 시아맹메이롱 메론맛 밀크티거든요. 자부할 수 있어. 세상에 이거보다 맛있는 음료는 없어요. 행복은 진짜 멀리 있지 않습니다. 뭐야, 공항에 공룡뼈가 왜 있어? 我不会中文. 꼭 이렇게 뭘 검사하더라고요. 여권 번호 치면 나올 텐데. There's no passport information. 하이난 항공. There's no. 아니 왜 아니야? 써져 있는데? 야, where's Hainan Airlines? 아, T 맞잖아. 왜 저러는 거야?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럼 절차가 이렇게 복잡하냐?
那孩子那么小，怎么搞呀？
A구역 상품가. 야야야, she told.
我会。
얼마나 뺑뺑이 돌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 진짜. 아. 일단 또 줄을 서봅시다. 신난다 신나. 어? 또 연락한다 또. 아, 된갑다. 아, 다행이다. 선생님 머리가 멋있으시네. 베컴 머리네. 谢谢. 와, 신기해. 나 라운지 처음 와봐요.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뭐가 많진 않네요. 맛있는 것도 많고 그럴 줄 알았더만. 그래도 공항이 이게 보이는 건 좋다. 개방감이 장난이 아닌데? 그냥 일반 국수. 진짜 평범한 국수. 아, 나 출세했네, 출세했어. 촌놈이 라운지도 와보고. 저 이거 볼 때마다 이런 거 선물로 주는 친구 어때요? 이달의 남편감인가요 혹시? 심지어 싸지도 않아. <laughs> 커피, 커피. 과연 뭐가 아메리카노일까요? 카푸치노. 이게 카푸치노라고? 카푸치노가 중국에선 다른 의미인가? 그냥 아메리카노인데? 뭐야? 와, 진짜 더워. 습기 차는 거 봐. 이 하이난 섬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관광지 간다고 설치진 못하지만 짧은 시간이긴 해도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주변을 돌아다녀 보려고요. 두둥. 냄새는 쾌쾌하네요. 오, 깨끗한데? 옷 갈아입고 나가야겠다. 아, 더워 더워 더워. 지금 반쯤 벗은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여기는 지금 목욕탕이라니까요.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아, 이분한테 물어볼까? 아, 请问 혹시 이거 한번. 아, 타요? 아니, 태워주셨어 갑자기. 아, 근데 좀 무서운데? 두 손으로 운전해 주시면 안 될까요? 谢谢. 아, 광동 요리래요. 광동 요리. 근데 이 정도 나왔는데도 없으면 주변에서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멀리 간다고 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찾았다 찾았다. 아, 근데 늦긴 했어. 9시 반이니까. 하지만 우리에겐 하이난 누들이 남아있죠. 응.
没有面，只有粉，海南汤粉。
아, 汤粉. 4块. 생겨 이렇게 생겼어요. 고기랑 바지락이랑 배추. 아, 맑은 탕 맛이다. 와. 이 칭부량. 젤리랑 수박이랑 이 리치 아니야? 진짜 맛있는데? 역시 식사는 욕심쟁이처럼 해야 맛있어. 이게 뭐야? 백목이 버섯인가? 와, 진짜 백목이 버섯인데? 多少钱?
2块。
오!
5个。
응, 중국에 저 굴구이가 진짜 많은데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무서워가지고. 하지만 오늘은 때가 됐다. 그리고 <laughs> 처음 보는 맥주라 사봤어요. 로컬 아닐까? 请问海南啤酒?
Yes.
海南啤酒. 아, 맛없다. 아, 오늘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 습도에 술을 안 먹는다? 그 사람은 정부 요직에 앉아야 돼. 어마어마한 인내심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크게 써야 돼, 나라에서. 你好. 韩国, 韩国. 아, 谢谢.
咱们就是那啥，
아, 사투리가 너무 심하신데? 제가 아무리 몰라도 한 달이나 있었는데 들리긴 해요, 중국어가. 진짜 조금이지만 들리는데 저분은 한마디도 모르겠어. 말의 높낮이도 다르고 단어는 뭐 당연히 하나도 모르겠고.
中国人家庭包括生活不一样嘛。
마늘 맛이 미쳤다. 와.
来什么穿一面了，刷一个
진짜 인생 다.
我让你知道这个事情。
아, 너무 맛있어. 5개만 더 먹을까? 5个.
不是，那你好，你不好吃吧？
응. 어디서 이렇게 질 좋은 굴을 이 가격에 먹어요. 그거 알아요? 영국에 굴 5개인가 주는데 2만 원이었나? 10배 차이다, 10배 차이. 말이 되냐고 이게. 아.
在这打卡。你把狗蛋老板，我跟他
내 알 바 아니죠? 빨리 먹고 가야겠다.
这辈子我爹妈都没改了，任何人都改不了我。
我就你酒喝醉了。
谢谢谢谢. 어우, 무서워. 싸움 구경은 너무 무서워. 你好.
你好。
날씨 봐라. 미쳤다 진짜. 하이난 여행을 위해 일찍 나왔습니다. 여기 대학교가 있더라고요. 그 앞에는 뭔가 좀 있을 것 같아서 택시 타고 갑니다. 谢谢. 어? 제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번화가가 어딘지 모를 때는 류신 커피 찾아오면 된다고. 근데 왜 아무것도 없냐? 야, 이거 사고다. 나 여기 말고 대안 없는데? 여기가 대학교예요. 맞을걸? 아, 이 안에 들어가야 되네. 그래야 뭐가 많구나. 다행히 뭐 찍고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닌가 보네. 우와, 수업인가 봐요. 뭔 수업인데 단체로 저러고 있지? 으, 제발. 밥 먹자고 대학교 찾아온 내 발상이 너무 멍청했나? 누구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근데 물어볼 사람이 없네. 请问 선생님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아, this way? 그래서 난 Left?
Left, yeah, left.
谢谢. 아, 나 때문에 여기로 와주신 거구나. 너무 친절하신데? 예? Turn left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이쪽 말하는 건가 보다. 여기서도 못 찾으면 나 맥도날드 가야 돼요. 그거 진짜 에바 세바야. 아, 다행이다. 잘 찾아왔다. Shout out to 아까 그 학생. 우와, 학식인가? 보니까 이 어린이들이 이거 많이 먹는데? 만두? 부끄러우니까 좀만 이따 갈게요. <laughs> 와, 어향 만두라는 게 있어? 미친. 제발 설탕 없어라, 제발. 아씨, 너무 궁금해. 어향 육슬 만두. 진짜 정직한 맛이다. 어향 육슬 들어간 만두. 시그니처 고기 만두. 존나 맛있다. 와, 안에 고기가 완자인데 씹으면 팡 터져. 육즙이랑 같이. 인기 많은데 이유가 있다니까. 아, 너무 맛있다. 아, 별로다. 대학교 안에 와서 학식을 먹고 있으니까 저의 아싸로웠던 대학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 학교 사람들이랑 친해지려고 MT를 갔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매화수에 빠져가지고 4병을 챙겨서 MT를 갔어요. 신난다고 먹다가 기절해서 일어나 보니까 아무도 없더라. 아픈 흑역사입니다. 다시 생각해도 마음이 아프네요. 아, 배불러. 어떡하지? 어린이들 두 개씩만 사가더니 이유가 있었구나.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점심시간이 되면 밥을 먹잖아요. 저는 학교랑 집이랑 3분 거리였거든요. 누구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많이 친한 애는 아니었거든요. 걔를 우리 집에 데려와서 김치찌개를 해줬어요. 왜냐면 우리 집 김치가 진짜 맛있거든요. World best. 애가 감탄을 해가지고 학교에 소문을 낸 거야. 애들이 해달라고. 근데 우리 집 5평이었거든요. 거기 어떻게 다 들어가. 그래서 점심시간 딱 되면 안녕 하고 집까지 개 뛰어갔어요. 그런 추억이 떠오르네요. 나 이제 여기서 뭐하냐? 진짜 대책 없네. 대학교 구경이나 합시다. 와. 어우, 코코넛? 한 자리 할까? 多少钱? 진짜 맛없는 거 알거든요? 보면 꼭 먹고 싶다니까? 와, 씨, 먹었던 코코넛 중에 제일 크다. 왜 괜찮지? 왜 맛있냐? 그거 알아요? 상어한테 물려 죽는 사람보다 코코넛에 맞아 죽는 사람이 훨씬 많대. 그래서 이 코코넛 따는 직업이 엄청 위험한 직업으로 분류된대요. 근데 그럴만해. 이 크고 딱딱한 게 아파트 5층 높이에서 떨어지는데 맞고 살아있는 게 신기하지. 굉장히 무서운 과일입니다. 이거 우와. 와. 아, 그렇게? 우와, 우와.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게 건강에 진짜 좋대요. 근데 나 많이 먹고 싶진 않았는데. 하이난 치킨 라이스 있잖아요. 그게 여기서 만들어진 음식이 아니래요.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쪽 화교분들이 만든 음식이래. 아, 그러네. 말레이시아는 널린 게 그건데 말레이시아 음식이니까 그렇게 많지. 아, 여기 그거 판다. 원창닭 반마리 58위안. 할머니 집이라는 뜻이래요, 여기가.
원창닭이 뭐냐면 원창이라고 하이난 안에 있는 지명이에요. 거기서 자란 닭을 의미하는데 여기 하이난에는 원창닭이 없으면 연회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하이난에서 잔치를 하면 무조건 이 원창닭이 올라온대요. 그 전라도의 소불고기 느낌이 아닐까요? 어, 잠깐만, 머리 있다. 아씨. 겉으로 보기엔 그냥 백숙인데요? 다를 게 없는데? 양념장은 고추기름이랑 마늘이랑 고추랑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냥 백숙 냄새인데? 솔직히 닭은 모르겠고 이 양념장이 존나 맛있다. 너무 징그러워. <laughs> 미안합니다. 닭은 솔직히 그냥 백숙이에요. 더 쫀득하고 이런 거 모르겠는데? 근데 이 닭 요리를 먹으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네요. 할머니 집에 꼭 이런 백숙이 있었는데 항상 머리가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너무 무서웠어요. 그 닭 머리가. 닭 머리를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 아씨, 발도 있네. <laughs> 근데 진짜 소스 너무 맛있다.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데 맛있는 게 진짜 고수인 거 알죠? 아, 이거 너무 예의가 없나? 제가 구이저우성 갔을 때 얘기했었잖아요. 전통 요리는 맛있으려고 먹으면 안 돼. 체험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해야 실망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맥주 진짜 비싸다. 맥주 13이야. 아, 그지. 저렇게 식기 포장돼 있는데 치고 싼 데 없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맥주가 13 아니겠다. 밥이랑 맥주일 거야. 여기는 저런 요리 시켜도 밥 공짜로 안 주더라고요. 치사하게. 아, 치사하잖아요. 요리 시키면 밥 정도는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늘 예쁜 거 봐. 와, 본토랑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공기가 좋아? 우리도 너네만 없었으면. 파인애플 진짜 맛있겠다, 이거 노란 거. 你好, 이거
10元，哎哎哎，对。
아? 그? 그러면 이거.
太熟了不好吃，吃 这个熟了，嗯。
아, 이거 好吃? 이거. 엄청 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시네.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 야, 너무 배부르다. 어떡하냐. 진짜 달고 향도 너무 좋고 과즙이라고 하나요? 씹을 때마다 한 주먹씩 나와. 집에 사가고 싶어. 으아, 으. 아무튼 이렇게 초스피드 하이난 여행을 해봤는데 이 날씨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고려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실 분들은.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끝! 와, 또 비 오는 거 봐. 날씨 지 마음이네.